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 건설 로봇을 당장 고지대로 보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서 다음 용암 쇄도까지의 예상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용암이 밀려올 시간이 되면 모든 유닛과 구조물을 고지대로 옮기십시오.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신을 도우러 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신이라고 하죠.
방금 사신이라고 했어?
간다.
이야, 그 친구들은 많을수록 좋다고. 정말 못 말리는 놈들이거든.
사신이 두렵지 않나?
다음은 누구니? 맡겨만 주시지.
의사가 왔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이 지역에서 연락이 끊긴 동료들이 있는데 아직 살아있는지 궁금하군요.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군대를 키우는데 광물을 소비할수록 목표 도달 시간도 늦어질 겁니다. 낭비는 금물입니다.
무슨 일인가? 뭐예? 그게 다냐? 물론이지. 한번 해볼까? 재미 좀 볼까?
출동 준비 완료.
저기 대장님, 대장님, 스캐너에 큰 생체 반응이 잡혔습니다. 현재 계신 곳에서 가깝습니다. 브루탈리스크 같은데요? 그놈을 처치하면 우리 연구에 큰 진전이 있을 겁니다.
도시가 당신들을 보냈다고요? 네, 맞춰 왔군요. 어서 일 마치고 이 행성을 떠납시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다음은
의사가 왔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의사가 왔습니다.
아이씨고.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움직여 볼까요?
갑니다. 간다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야, 빨리 빨리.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뭔 일? 안 좋은 일인가요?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이번엔 확실.
계속. 에이, 깜짝이야. 네네.
자, 빨리 빨리. 자, 갑니다. 다들 간다고요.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일을 제대로 해주고 있으니 나도 내 몫을 해야겠죠. 자, 가장 가까운 광맥의 좌표입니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 누굴 처리해 줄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실시. 명령 받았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가자.
출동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젠장, 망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물론이죠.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왔어.
뭔 일 있어요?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누굴 처리해 줄까? 물론이지. 간다. 간다니까. 알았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원 대기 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일인가?
이번엔 확실하겠지. 절 뭘로 보십니까?
계속하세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출동 준비 완료. 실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치료 순서를 정합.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그만 주시죠. 굉장하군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아, 예. 네.
자, 다들 들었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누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
무슨 일이죠? 예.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말해봐라.
착륙하기 전에 광물이 노출된 지역을 조사해 놓았습니다. 자료를 더 보내드리죠.
갑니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실
에이, 깜짝이야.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네. 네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아! 알았다, 오바. 알았습니다. 좋았어. 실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잘 됐군.
의사가 왔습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